불과합니까? 신의주로 해서 단동을 넘어서 중국 내륙 철도로 달리는 겁니다.
정말 금강산을 <laughs> 기차 타고 어, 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평창의 평화의 정신을 평화철도로 우리가 실어 나릅시다.
어, 반통일 이런 세력과 적폐 걸림돌이 되는 냉전 이런 체제를 힘있게 녹이는 이런 통일의 열차, 평화의 열차가 되도록.
근데 이번에 그 작년 십이월 말까지 전쟁한다고 굉장히 위기가 했, 했는데 스포츠를 하니까 금방 분위기가 반전됐으니까 제 제안은 이제 북한의 철도 역군들하고 남한의 철도 역군이 예, 금년 오월 중에 축구 시합합시다.
대국민 제안문 평화 번영의 염원을 담아 남북철도 연결운동을 시작합시다. 사단법인 평화철도 준비 발족에 즈음하여 참으로 격세지감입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핵전쟁의 먹구름이 짙게 드리웠던 한반도에 모처럼 화해와 대화의 서강이 비치고 있습니다. 오랜 단절을 뚫고 하늘길이 열렸고 바닷길과 땅길도 열렸습니다. 북녘 동포들이 비행기로 배로 버스로 내려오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민족의 대동맥인 철길에는 아직 기적소리가 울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칠십여 년 분단으로 말미암아 한반도의 남단은 배와 비행기가 아니면 해양과, 해양과 대륙 그 어디에도 갈 수 없는 섬이 되고 말았습니다. 철만은 달리고 싶습니다. 경의선, 경원선, 금강산선, 동해선 열차를 타고 개성과 평양, 금강산과 백두산, 그리고 북경과 모스크바, 파리로 가고 싶지 않습니까? 평화 번영의 꿈이 실현하기 위해 우리가 만든 공산품, 농산품, 문화상품을 싣고 유라시아 약 사십이억 시민들과 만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나 한반도의 평화 없이는 남북철도의 연결도 민족 공동의 번영도 불가능합니다.
평창 겨울올림픽 단일팀의 감동이 온 겨레와 전 세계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를 계기로 평창의 평화를 한반도의 평화로 만들어야 합니다. 평화가 밥이고 일자리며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그 첫 발자국이 남북철도 연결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을 정부 당국에만 맡겨놓을 수는 없습니다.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 엄동설한을 뚫고 천육백만 시민들이 촛불이 민주주의를 다시 세웠듯이 이제 남북의 화해와 번영, 평화 통일을 향한 결의의 촛불을 들어야 할 때입니다.
사단법인 평화철도는 민간이 할 수 있는 일이면 먼저 길을 낼 것이고 정부와 함께 할 일이라면 적극 협력할 것이며 정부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단연 촉구해 나갈 것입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그리고 통일을 염원하는 결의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호소합니다. 경의선을 타고 백두산으로, 동해선을 타고 금강산으로, 남북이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합시다. 평화와 번영의 꿈을 안고 철마는 다시 달려야 합니다. 남북철도 연결하자. 평화협상 시작하라. 이천십팔 년 이월 십구일 사단법인 평화철도 준비위원회 발족식 참가자 일동.